서로 오고 가면서 신호를 교환하는지 머리를 맞댔다가 또 이렇게 가고 이런 모습이 재밌네요. 개미들이 많네. 생태의 생생한 현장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와, 많다. 계속하네. 일개미들인가 보다. 뻐꾸기 소리가 났는데 소리를 담으려니까 멈춰버리네. <laughs> 하나 수 없지. 오늘 또 숲에 나왔습니다. 바람이 많이 불고 있고 비목나무 향기가 지금 풀풀 나고 뻐꾸기 소리도 들리는 숲입니다. 뻐꾸기 소리가 안 나네. 또 나더니. 그래, 저게 탁난해 놓고 이제 자기 새끼, 그 자기 아기 있는데, 어? 네 보는 만은 여기 있다. 그런 걸 알리는 건데 사실은. 근데 우리는 어릴 때 크면서 저게 추억에 정서가 있는 것이지. 이제는 멀리 들리네. 아, 뻐꾸기가? 그래, 나쁜 놈 이런 생각보다 뭐 생각보다.
어릴 때 향, 어, 어릴 때.
좀가지풀 직경 7mm 정도 조그마한 꽃을 지금 키워서 보였습니다. 이게 가지과입니다. 가지과. 가지 한번. 비짜루 열매를 맺었습니다. 열매가 직경 한 3mm 정도. 백합과 꽃말은 온수원인데, 야, 열매는 그렇고 잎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비짜루. 비짜루 열매가 무슨 녹두수 같으네요.
지금의 어릴 때 아름다운
깍두기 소리 들으면, 아, 여기 어디인가?
어디
까만 거 이거 뭐지?
아니야.
뭐지?
어디 모양이야? 아니야. 우리 집 앞에서 어디 나무 있으면 엄청 떨어져 있는데. 어? 이게
아, 사리가.
그래서 누가 키운다고 목사가 해갖고
사리, 아, 예쁘다. 고요한 숲속은 새들이 노래하는 소리, 바람 소리, 고요한 숲의 기운이 흐르고 있습니다. 평화로운 자연의 숲속입니다. 아름답다. 청정
뭐라고?
제주도도 그렇지만 그 남해안 무인도 섬 이런 데가
응. 그런 데는 흑염소라 카던데.
그런 이제 흑염소지.
흑염소는 그래도 뭐 잡아먹으면 몸에는 이기나 되지.
아니, 사람들이 원래는 그런 목적으로 이제 그 섬에 들어왔다가 그냥 가버리니까 나중에 이제 그분들 이제 돌아가시고 이래 하면서 변화가 와가지고, 그리고 그게 이제 그대로 섬에 방치됐는데 얘네들이 자연 번식을 해가지고 그래서 섬을 가득 채운다는 거야.
키우는 목적으로.
그래가지고 뭐 섬에 풀이고 뭐고 완전 초토화 시킨다는 거지. 또 더 웃기는 거는 걔네들이 바다를 헤엄을 친대.
어?
<laughs> 그래가지고 그 옆에 작은 섬들 있지.
먹을 게 없어서 그러는구나.
어제 이제 개체수가 늘어나니까 그렇겠지.
옮기는구나.
그래가지고 그게 옆에 섬에 무인도에 계속 그게 번져가지고 <laughs> 엄청난 이제 저거
야, 그거 좀, 그러면 큰 거는 애기들은 나 포획을 해가지고,
포획을 해가 하는 게 아니라 사살이지 뭐. 근데 이제 그 방제 작업이라 하나? 그거를 이제 잡아가지고 이제 그 하는 사람들이 이제 뭐라 하노?
방제 작업은 아니고,
하여튼 잡아가지고 그래가 걔네들을 포획을 하거나 이래가지고 계속 잡아내는데, 그래가지고 뭐 걔네들이 또 아주 험한 지형에 이런 데로 도망을 잘 가는 거야.
팔면 되겠네.
그래 안 되는 건 사살해가지고 잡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한다대. 엄청 많이 퍼졌단다. 근데 지난번에 방송에 보니까
그거를 일부러 키우는 데도 있는데,
그렇지, 처음에는 다 키웠지. 흑염소가 얼마나 비싼데. 근데 그게 이제 관리하는 사람도 없고 쟤네들끼리 너무 많이 그 번식을 해가지고는 그 이웃 섬으로 <laughs> 바다 해물 헤엄쳐가지고 그래가지고 막 건너가는 게 있지. 와, 대단했어. 그러니까 그런 맥락으로 이 고라니 뭐 꽃사슴 이런 것들이 사람들이 원래 키우던 것들도 있고 이런 거는 그냥 놔놓으니까 막 번식을 하면은
관리가 안 돼서.
안 되고, 그러고 이게 초식 식성이 너무 왕성해 가지고 나무 뿌리 하나까지 싹 다
그러니까 산을 초토화시키고.
갉아먹고 일하는 거야, 걔네들이.
그게 문제지, 그죠?
엄청나지. 그래가지고 저쪽에 우리 그 사슴 그 뭐라는 뿔, 어?
어, 어.
그거 이제 그거 목적으로 키우던 사람들 그 산비탈이 완전히 그냥 풀이 하나 없이 그냥 완전히 황폐화 된다 이가. 그래가지고 그거 다시 CS 불어하고 이래가지고 폐쇄되고 이래 됐지. 폐쇄된 뒤에 뭐 1년 지나고 나니까 뭐 풀이 새파랗게 그거 다 덮고 이러더라고. 하여튼 엄청난 그거 먹이를 식욕을 그냥 <laughs> 과시하는 놈들이야, 그게. 그게 문제라.